일단 우리가 여기 있는 게 세 직선이잖아. 그럼 외접원의 방정식 구하랬으니까 이 세 직선의 교점을 구해야 돼. 뭐 두 개를 연립하면 교점이 뭐 2를 곱하자. 2x 플러스 4y 플러스 4는 0이지. 그러면 5y 플러스 10은 0이지. Y는 마이너스 2겠지. 대입하면 x는 2 될 거란 말이야. 뭐 이런 식으로 이거 두 개 교점 구했고 이거 두 개 교점 구하고, 그럼 또 뭐 y는 2하고 x는 마이너스 4 나오겠지. 그래서 교점 구해. X는 4 나오고 y는 2 되겠지. 이런 식으로 세 개 교점 나왔잖아. 2, 마이너스 2하고 마4, 2하고 4, 2하고. 그러면 어떤 원이 이렇게 표현하면 되겠지? 이 원이 있는데 이 원이 이 점 세 점을 지나는 거잖아. 그럼 세 개를 대입해가지고 연립해가지고 ABC를 구하면 되겠지. 그럼 ABC 구했으면 이제 이거를 완전제곱식 만들어주면 이 형태 될 거니까 정답이 되겠죠.